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위기의 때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위기가 축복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베이브 루스라고 하는 아이가 1895년 볼티모어의 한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아이는 술집을 경영하는 아버지와 병으로 아픈 어머니 밑에서 자라납니다. 그 소년 시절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아주 난폭하고 거친 아이, 사나운 아이로 자랍니다. 매일같이 싸우는 거예요. 그런 베이브 루스 인생을 바꾸어 놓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학교 선생님입니다. 세인트 메리 학교의 마티어스 선생님이라는 분이 항상 이 반항으로 일관하는 베이브 루스에게 하루는 마티어스 선생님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베이브 루스야, 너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아이구나. 정말 감당을 못하겠다. 한 가지 좋은 것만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선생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내게 무슨 좋은 점이 있다는 겁니까? 나 같은 인간에게. 그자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네가 없으면 야구팀이 참 곤란할 것 같아. 그러니 야구 하나 열심히 한번 해봐. 이러니까 어디를 가든 환영을 못 받던, 그러니 베이브 루스에게 마티어스 선생님의 그 한마디 칭찬이 내게도 잘하는 점 하나가 있구나. 그 칭찬이 그 방황의 종지부를 찍게 되었습니다. 베이브 루스는 그날 이후로 미친 듯이 야구만 하는 거예요. 선생님에게 칭찬을 받았으니 야구는 잘할 수 있다. 그래서 미친 듯이 밤낮으로 야구를 하는 거예요. 프로야구 선수가 되었어요. 은퇴할 때까지 714개의 홈런을 치는 미국 최고의 홈런 왕이 됩니다. 대선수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 본문 오늘 창세기 35장에 인생의 위기를 만난 야곱이 나옵니다. 그 야곱이 이제 끝났구나, 내 인생은 끝났구나 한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벧엘로 올라가라. 거기에 대역전이 되는 계기를 발견합니다. 그 야곱은 이 벧엘 땅에서 20년 전에 인생의 위기의 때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그 위기의 때에 루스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네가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너에게 준 사명 끝날 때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나를 평안히 돌아오게만 해주시면 내가 돌베개 했던 이곳이 성전의 기둥이 될 것입니다. 일생 11조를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신앙 고백하고 서원했던 하나님을 처음 만난, 처음 체험했던 처음 사랑의 자리가 바로 루스 땅, 그곳 이름이 벧엘로 바뀌는 거예요. 벧엘 땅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과거에 받았던 그 은혜 기억하면서 다시 영적인 벧엘로 올라가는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마음의 우상을 버려야 벧엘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벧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5장 1절 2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아멘. 여러분, 이 사건 이전에 뭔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요, 이 야곱이 딸이 있습니다. 예. 아들만 줄줄이 낳던 이 야곱이 딸이 있는데 그 딸은 디나였어요. 아주 예쁜 딸이었습니다. 디나의 친오빠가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근데 하루는 이 밖에 들판에 축제가 벌어졌다 해서 오빠 몰래 몰래 나갔다가 그 세겜 땅에 추장에게 능욕을 당하는 거예요. 예. 이 일로 말미암아서 야곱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이 세겜족 사람들을 죽입니다. 남자들을 죽이고 여자들을 뺏어오고 소와 양들을 약탈한 아주 살인 약탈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분노에 가득 찬 이 시므온과 레위가 자기 여동생을 이렇게 했다고 그냥 남자들을, 너희들 그 남자들을 어떻게 죽입니까? 두 명이 속입니다. 너희들이 우리와 통혼을 하려거든 너희들이 할례를 행해라. 할례를 하면 사흘 정도 만에 완전히 몸이 불덩어리 같이 되는 거예요. 항우 장사라도 견딜 수 없이 그냥 자리에 뻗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남자들 죽이는 건 쉬운 겁니다. 펄펄 열이 끓어오르는데 칼 들고 가 시몬과 레위가 남자들은 장막 안에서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살인자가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주위에 이 세겜족과 동맹했던 연합군들이 쳐들어오면 완전히 야곱의 가문은 멸절을 당하는 멸문이 되는 겁니다. 이거 사실을 알고 이제는 야곱이 정신이 다 나가버린 거예요. 예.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살려달라, 벧엘로 올라가라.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네가 도망할 때 나타났던 그 하나님 거기서 만나라는 거예요. 예, 처음 사랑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과 함께 벧엘로 올라가기로 결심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한 고로 야곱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희한한 일입니다. 여러분, 숫자적으로 아주 열세입니다. 쫓아오면 이 세겜족과 동맹했던 연합군들에 의해서 완전히 멸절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두렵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추격하는 자가 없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벧엘의 축복입니다. 벧엘로 올라갈 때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지켜주고 축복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기로 결심할 때 세 가지 결단을 합니다. 그걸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 받겠는데, 첫 번째 결단이 뭐냐? 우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이 영적 벧엘로 올라오는데 세 가지를 결단하면요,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 놀라운 축복을 베풀어주고 방패가 되어주고 지켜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째가 바로 우상을 버려라는 거예요. 라헬이 지니고 왔던 드라빔을 위시해서 이방 신상을 많이 섬겼어요. 세겜 땅에서 이방 신상 다 제거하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어요. 그게 우상입니다. 그걸 제거해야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골로새 3장 5절에 보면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뭐 돌부처 앞에서 절하는 거 그 우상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나무 조각에다가 절하는 거 그 우상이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상이 있습니다. 탐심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탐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탐심의 우상이 깨끗이 제거되는 그곳에 영적인 벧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테네시주 채타누가시의 한 교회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거기에 담임 목사님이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보니까 꿈의 예배 시간이에요. 성가대가 찬양을 합니다. 근데 성가대가 찬양하는데 찬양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성도들이 열심히 입을 벌려가지고 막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다만 주기도문 암송을 시작하는데 저 뒷자리에 앉아있던 한 윤주일학교 아이 하나가 주기도문을 외우는 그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예, 나머지 교인들이 수백 명 앉아있는 그 교인들의 소리는 하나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곁에 하얀 옷을 입은 사람이 서 있습니다. 보니까 천사예요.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예배 시간에 소리가 내게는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까? 했더니 그 천사가 이 예배는 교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회개할 때까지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당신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입술로 드리는 예배보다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받으시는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저 어린아이 한 명의 예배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났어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목사님이. 송년주일 다가오는 그 송년주일에 서서 성도들에게 자기가 꿈에 보았던 그걸 다 얘기했어요.
이번 송구영신 예배 때는 여러분들이 예배 전에 먼저 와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것, 제일 좋아했던 것 한 가지씩만 다 들고 와라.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던 것이 있다면 한 가지씩 다 들고 와서 구덩이에다 다 묻어버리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도록 하십시다 제안을 했어요. 교인들이 다 좋게 여겼습니다. 자, 송구영신 예배 드리기 전에 성도들이 다 교회당으로 다 모였는데 목사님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구덩이를 파놨어요. 교회당 앞에. 그 구덩이 앞으로 성도를 다 모았어요. 그리고 그 구덩이에 서니까 창세기 35장 2절 목사님이 읽었어요. 야곱이 이에 자기 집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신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거 이 시간 구덩이에 다 던져 넣으십시다. 그리고 묻어버리십시다. 사람들이 구덩이에 들고 어떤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던집니다. 예. 회개하면서 하나씩 던지는데 거기는 비싼 손목시계도 들어요. 손목시계. 예. 새로 펴낸 시집이 있습니다. 아마 그 교인이 시집을 하나 새로 편찬한가 봐. 그게 하나님보다 더 애착이 가고 사랑했다 생각했대. 그걸 집어 던졌어요. 어떤 사람은 양복을, 새 양복을 갖고 왔어요. 예배 시간에 앉아서 새 양복 입을 생각했다. 이거 회개하면서 새 양복을 그 구덩이에 집어 던졌어요. 어떤 분은 칼라 TV를 들고 왔어요. 예. 하나님보다 내가 일주일 내내 TV만 쳐다봤어. 이 TV가 나의 우상입니다. 눈물로 흘리면서 칼라 TV 집어넣고 어떤 사람은 컴퓨터를 집어넣었어요. 성도들이 구덩이에 값비싼 물건들을 하나하나 던져버리고 묻어버리고 난 뒤에 송구영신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찬송을 부르는데 눈물바다가 되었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했어요. 말씀 듣고 기도하는데 눈물바다가 됐다는 거예요. 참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늘문이 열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드리는 이 예배, 마음의 우상을 다 버려야 합니다. 오직 다만 하나님만 사랑하는 예배가 될 때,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예배가 될 때 하나님이 진정 받으시는 예배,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적 이 베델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에게 베델의 축복을 받으려면 자신을 정결케 해야 됩니다. 창세기 35장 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자, 여기서 보면 야곱은 이방 신상을 다 버렸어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자신을 정결케 하고, 다음에 자신을 정결케 하는 이 뭐냐? 이방의 풍속을 쫓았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이방의 이 풍속에 젖어버린, 예. 가랑비에 옷 젖는지를 모른다고 젖어버리는 거예요. 습관화되어 버렸던 그 불결한 삶, 하나님이 미워했던 그런 문화 따라갔던 거 다 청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정결케 되는, clean up, 깨끗게 되는 거, 거룩하게 되는 거, 그걸 제일 원하십니다. 선교, 구제, 봉사, 충성 귀합니다. 그거보다 더 귀한 것, 하나님 성전 세워나가는 것, 그거보다 더 귀한 것은 거룩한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일은 그 다음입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결하고 거룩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가 오고 부흥이 오고 기적이 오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호수아 7장에 보면 이스라엘 군대가 여리고성을 이기고 그 다음엔 파죽지세로 아이성을 쳐들어갑니다. 이 아이성 정도야 뭐 3,000명만 데려가도 다 데려갈 필요 없어요. 그래가지고 얕잡게 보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36명이 죽고 패퇴하고 내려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첫 패배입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어찌 이런 패배가 있을 수 있습니까? 했더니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숨은 죄가 있다. 한 사람이 죄를 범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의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치라 했는데 그걸 숨겨서 장막 안에 숨겨놓은 거예요. 제비 뽑았더니 아간이 나왔어요. 아간과 그 가족을 아골 골짜기에다가 다 돌로 쳐 죽였어요. 비참하게 죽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느냐? 하나님이 거룩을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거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할 수 없다. 그래서 아간과 그 가족들을 처리한 후에 다시 여러분 여리고성의 승리와 함께 아이성의 승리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기 원합니까? 우리 삶 속에 숨은 죄를 처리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결해야 합니다. 거룩해야 합니다. 마지막 때가 올수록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성도가 되려면 정결해야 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그 숨은 죄를 처리해 예배 때마다 예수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욥은 그의 아들들이 생일 잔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들들이 생일 잔치를 끝내고 나면 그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이랬는데, 혹시 아들들이 숨은 죄가 있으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을까? 그 염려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번제물을 명수대로 드렸다. 중요한 얘기예요.
욥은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정결함을 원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들의 몸과 마음과 삶이 깨끗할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 우리에게 속한 자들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의 몸과 마음과 삶이 깨끗해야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벧엘로 올라갈 때 자신을 정결케 했어요. 그렇게 벧엘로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사면 고을들로 그 많은 군사들이 벌벌 떨면서 추격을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었다는 거예요. 방패가 되어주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목회를 이제 은퇴하는 날을 얼마 앞둔 목사님의 간증이에요. 이 목사님 어느 날 이제 연세가 많은 권사님이 임종을 한다 하니까 이제 임종할 때 되면은요, 제가 대구에서 목회할 때도 그렇습니다. 목사님이 예수 잘 믿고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고 신앙생활 잘했던 권사님이 임종한다 그러면 집사님들 데리고 우리 천국 구경 갑시다 그러고 데려가요. 마지막 임종에 예수님의 모습을 때로는 보기도 하고, 마지막 임종이요, 신앙 고백이 너무나 아름다워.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천국 문이 열립니다. 이 천국의 영광을 볼 수가 있어요. 많은 경우에. 그래서 우리 천국 구경 갑시다. 예. 연세 많은 권사님의 임종에 가는 거예요. 그 집에. 근데 죽을 때 보니까 그분의 믿음이 헛것이에요. 가짜였어요. 죽음 앞에 벌벌 떨더라는 거예요. 평소 잘 믿던 그 권사님이 죽음 앞에 벌벌 떨며 겁을 먹고 안 죽으려고 막 발악을 발악을 하고 소리 소리 지르는 모습, 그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권사님 이러면 안 돼요. 예수님 구주로 믿어야 돼요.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이미 too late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게 끌려가는 죽음을 보았어요. 구원의 확신도 없이, 죄사함의 확신도 없이, 평안히 눈을 감지도 못하고 끌려가는 죽음 앞에 목사님은 비통에 잠겨서 돌아왔어요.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 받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은 확신도 없어. 평안도 없어. 하나님의 심판 두려워하며 마귀에게 그 어둠 속에 끌려가는 그 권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목사님은 지금까지 목회를 전부 다시 새롭게 점검을 했어요. 내가 이 성도들을 잘못 가르쳤구나. 무엇보다 성도들이 진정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는지 한 명 한 명 다시 확인을 해야 되겠구나. 예, 죄사함 받고 정결하게 되었는지, 구원의 확신을 갖고 마음에 평안을 얻었는지 다시 확인해야 되겠구나 다짐을 하고 그렇게 은퇴할 때까지 목회를 했다고.
새롭게 목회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정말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거듭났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났습니까? 오늘 임종이 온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구원의 확신 갖고 평안을 갖고 즐거움으로 주님 손잡고 갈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밤이라도 주님이 날 부른다면, 오늘 밤이라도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피로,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되었느냐, 죄사함 받았느냐 이거예요. 내가 예수의 보혈 아래 있는가 확인하십시오. 과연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정결한 영혼이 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두려움이 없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정말 성령으로 거듭났는가 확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요, 내가 죄인이고 예수의 보혈의 피고 내 죄가 소함받았다는 것을 딱 믿는 순간에 영생을 얻을 것이다가 아니라 영생을 얻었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사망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죄사함 받은 평안이 여러분 강물같이 쓰나미같이 몰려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면 4P가 생긴다 그러잖아요. Peace, Pardon, Purpose, Power. Peace입니다. 하늘의 평화가 옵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빌립보의 감옥 속에 매맞고도 찬송 부르는 그 평화가 여러분 속에 있습니까? 여러분 거듭난 겁니다. Pardon, 죄 용서함의 기쁨, Purpose, 삶의 목적이 달라지게, 나 자신을 위해 살던 이기적인 삶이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데 목숨을 바치는 거예요. 파워, 죄를 이깁니다. 과거에 이기지 못했던 육신과 정욕과 죄를 이기고 마귀 권세를 이기는 자가 됩니다. 할렐루야. 잠시 넘어질 수 있지만 다시 일어납니다. 100번 넘어져도 일어나면 돼요. 주님 십자가 부여잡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 승리하셨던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에 굳게 서서 예수님의 승리를 끝까지 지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가져야 돼요. 한 명이라도 구원의 확신 없이 하늘나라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구원은 예수의 보혈의 피로 이 죄사함을 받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우리 교회 어느 성도가 여러분 일하다가 벌써 오래됐습니다. 벌써 10년도 넘었는 일인데 일하다가 세상을 떠나요. 갑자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요.
기가 막힌 일입니다. 근데 나중에 그 딸들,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버지는 목사님이 주일 예배 시간에 요한복음 5장 24절을 자주 암송을 하셨는데 그걸 집에서 자주 얘기한다는 거예요. 나는 예수 믿고 영생을 얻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배 시간에 그렇게 함께 낭송하는 거 그렇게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확신을 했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는 갑작스럽게 외롭게 혼자 죽어도 천국 갔을 겁니다. 여러분, 그 장례 예배는요, 축제가 됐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 딸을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믿음 안에 있는지 확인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제일 중요한 것은 정결입니다. 이방신상 버리고 정결케 되어서 언제 주님 오신다 할지라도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맞이할 수 있는, 끌려가는 죽음이 아니라 환영하는 죽음, 환영하는 예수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의복을 바꾸어 입어야 벧엘의 동산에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창세기 35장 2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야곱이 이방 신상을 버렸어요. 자신을 정결케 했습니다. 마지막이 뭡니까? 의복을 바꾸라는 거예요. 의복을. 자, 여기에서 몸을 씻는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근데 의복을 바꾼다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내가 회개했으면 깨닫고 눈물 흘리고 하나님 나 잘못했습니다 했으면 그 삶의 자리가 바뀌어지고 유턴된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돌아서서 구체적인 삶의 열매가 맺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벧엘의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시내산에 올라가 십계명을 주겠다. 모세야 올라오라. 그 전에 뭐라 그럽니까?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그 하나님의 거룩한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사흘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옷을 빨아라, 정결케 하라, 옷을 빨아라는 거예요. 성결케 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율법 시대에 옷을 빨아 입는다는 것은요, 영적 개혁을 의미하는 거예요. 의복을 바꾼다는 것, 현재의 신분, 현재 삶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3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함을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적 제사하라. 우리가 회개할 뿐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날마다 맺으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결단이라는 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요, 사사기에 그게 12명의 사사들이 쫙 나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합니다. 뉘우칩니다. 그러나 결단했다는 얘기가 사사기에 없어요. 놀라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또다시 죄를 범하고 다시 또 우상숭배하고, 한 사사가 죽을 때까지 죽고 나면 또다시 우상숭배하고, 이것이 12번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무엘상 7장에 들어가면서 미스바의 회개운동이 일어납니다. 마지막 사사와 같은 이 위대한 왕적 존재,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다 모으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자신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것이 결단입니다. 미스바는 바로 뭐냐? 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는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것입니다. 산제사로 드리기로 나의 삶의 구체적인 방향을 정하고 내가 하나님이 원치 않았던, 하나님이 미워했던 그 방향을 유턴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겠다고 결단할 때 하나님이 미스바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쳐들어오던 팔레스타인의 군사를 하나님께서 하늘에 우레를 쳐서요. 우박에 맞은 자가 칼에 맞은 자보다 더 많더라. 놀라운 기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늘도 결단하는 예배, 생각과 말과 행위가 하나님을 향하는 예배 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놀라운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이가 이제 70이 다 된 한 분이 있는데 보증을 잘못 썼어요. 잠언서에는요, 보증 서지 마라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마음에 약하니까 가까운 사람이 보증 써달라 그러면 보증 서줍니다. 친척이라도 보증 서주면요, 그 친척 망할 때 같이 망하는 거예요. 보증 서지 말라 잠언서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보증을 잘못 썼어요. 노숙자가 돼버렸어요. 거지가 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자는 묘지에서 생활을 하면서 협심증까지 걸려서 잘 걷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그러던 중에 풀밭에 누워서 하늘을 쳐다보니까 하염없이 눈물이 납니다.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 문득 중학교 때 내가 품었던 꿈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 나에게도 꿈이 있었지.
내가 외국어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잘했으니까 좋은 외국어 책을 우리말로 번역하고 싶었지. 그래, 이왕 몸도 좋지 않고 내가 얼마 살지도 못한다면 그래도 남은 인생 하나님께 도와달라 그러고 내가 하나님께 매달려서 나의 꿈을 한번 도전해보자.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내 인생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마음먹고 그날부터 새벽 4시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번역 작업에 들어갔어요. 예. 목숨을 걸고 아주 미친 듯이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준비한 지 10년의 세월이 지나고 자신의 이름이 김옥이었어요. 이 김옥이라는 사람 이름으로 책을 낼 정도로 아주 유명한 번역 작가가 됐습니다. 그동안 10년 동안 200권이 넘는 책을 번역을 해낸 거예요. 85세가 되던 해 남들의 2배가 넘는 돈을 받으면서 여전히 일이 많아서 다 하지 못할 정도로 왕성한 전성기를 보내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실화입니다. 여러분, 환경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 빌립보 4장 13절에 외쳤던 그 말씀을 갖고 일어나십시오. 우리의 생각과 자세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의 의복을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며 일어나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 베델을 이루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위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야곱처럼 우리의 마음의 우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우리의 의복을 바꾸고 베델을 향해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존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